짠! 디지털 위장술.
당신을 위해
햇빛의 힘, 치유의 손길.
별빛!
자연의 법칙.
기단금 출정! 누가 새장 속에 새일까? 만물
에이메스 출동!
빛의 칼날이야.
재앙을 멸하라!
세계는 내가 지킨다.
목표기로
하늘에서 내려와. 웃어라.
불꽃이여 세계가 불타도록! 사격 집중 사격 로봇.
지금이
구원의 순간!
짠! 디지털 위장술.
기단금
출발의 시간!
자, 햇빛의 선물. 자연의 법.
기단금 신심 집중 출정! <laughs> 만연하는 불길 절단! 만물
에이메스 출동!
영혼의 울림이여.
구원을 노래해라!
피날레의 불꽃. 타격.
영역 확인.
아기 오너라.
물결이여 내일이 빛나도록!
타격.
빛의 날개 개방.
물결의 바다가
길을 비추리!
짠! 디지털 위장술.
기단금
만물의 기운.
가게!
자연의 법칙.
기단금 출정! 누가 새장 속에 새일까? 만물
에이메스 출동!
빛의 완료. 물결의 바다야.
허상을 불태워!
영웅의 무대 시작!
조명 준비.
날아라!
진리여 우주가 울리도록 관통하라!
타격 컨트롤 제한 해제. 지금이
구원의 순간!